한 번쯤은 정복해야지.
그죠?
<laughs>
이거 켜낭인가? Let's go.
이번에 베란다 가서 총이 나오면 가져옵니다.
아, 베란다 총 잘 나오는데 원래? 여기
기름통 있던데?
<laughs> 주황핑에 총 없으면 바로 그 옆으로 창문으로 보시고 없으면 바로 옆 칸으로 다가.
오케이.
저 많이 늦어요.
괜찮아. 내가 지켜볼게. 빨라, 빨라. 어? 실패했다.
저 성공. 2층 랜딩 성공한 애 한 명도 없어요. 나이스. 잠깐만요. 오빠, 저 DP.
아, 뭐야? 아!
그 친구 어디 있나요?
이거 내 앞에 나갔어. 어, 뭐야?
저 DP 저예요. 아, 제 앞.
앞에?
네, 제 앞인데 제가 몸빵하겠습니다!
나이스!
필요한 것만 가지고 튀어! 여기 되게 위험해요.
뛰어, 오케이, 뛰어, 뛰어.
여기 천천히 느긋하게 이제 파밍 해볼까요?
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하나 배워갑니다.
<laughs> 오빠 여기 M4 있네요. 이제 카고네? 오른쪽으로 도실래요?
그래? 잠깐만. 그리고, 여기?
<laughs> 이짝이요. 요 옆집에도 사람들 많이 내리거든요.
와, 진짜 신기하다. 이렇게 한 번도, 한 번도, 오, 앞에, 앞에!
저거 사람!
뭐야, 왜 총이 안 나가? 개피야, 쟤.
어?
나이스.
뭐야? <laughs> 저 마우스 잘못 클릭한 거거든요? 방금 톡? <laughs>
나이스. 부상 있어?
아, 네, 여기 오빠 여기요. 구상 하나? 진통제도 드세요. 여기 진통제도 드세요.
고마워.
얘 왜 죽은 거냐?
걔 떡 한 발 맞아가지고.
그죠, 그죠, 그죠.
아, 렉 때문에 두 발이 안 나갔어. 한 발 나갔어.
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빠꾸해야 할 시간입니다.
아, 그래?
아니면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여기서 맵을 보시면요. 여기 지금 주황핑 보이세요? 이렇게 가는 통로가 있거든요. 요게 바로 개미지옥이에요.
와. 오케이.
왜냐면요, 여기 주황핑이 아까 2층 자리가 있거든요. 그 2층 자리에서 계속 언제 오나 내려다보면서 오면은 막 쏴 죽여요. 그래서 위험해요.
와. 슛, 빠꼬즈.
리조트만 한 30판 한 것 같아.
바로 앞에.
여기 2층? 아, 앞에요, 오빠.
저 위에도 있다. 위에 기다리고 있어. 존버 자리? 어디 갔어?
이거, 저기요. 옥상!
옥상?
네.
아, 1인칭 해야 돼.
제가.
잠깐만.
아, 여기 옥상에 있거든요? 지금 딱 이짝 옥상에 있는 것 같아요. 지들끼리 싸운다.
나 죽었어. 나 킬 돌았어.
나이스. 끝났어요.
나이스.
아, 근데 이게 꼭 끝난 것 같아도 존버하는 친구들 많아가지고.
여러분은 리조트 빠꼬수 스트리머 도읍지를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 이것이 30판, 22, 30판 끝에 얻어낸 저의 루트입니다. 이거 5탄 더 없어도 되겠다.
아, 여기서는 방어구 성이 나갈 수 없겠구만.
네.
여긴가?
근데 또 젠이 많이 돼가지고. 뭐야, 옥상에도 여기 있네?
오빠 혹시 이뚝 없으세요?
응. 이쪽 나 있어, 반 다른 거.
새거, 아, 여기 새거. 제가 다시 올라갔다. 어디 있는지 제가 아니까 새거 바닥에 벗어놨어요.
오케이.
아, 오빠 그리고 소염기, 소음기 둘 중 하나 남거든요?
응. 나 총구 있어.
아, 그래요?
어, 대탄만 있어.
아, 대탄. 요렇게 올라가면 됩니다, 2층은.
<laughs> 오케이.
아니면요, 2층을요, 여기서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.
잠깐만.
이 루트. 여기 가끔 여기 존버하는 애들도 있어요.
뭐야?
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거든요.
와,
여기 2층. 제가 아까 여기 위험했다고 한 이유가 여기서 요렇게 대기 타고 있다가 여기 통로 들어오면은 일어나서 쏘는 애들 때문에 위험하다고 한 거거든요.
뭐야? 대박이다, 진짜로. 완전 꿀팁.
<laughs> 여기 진짜 개미지옥이에요, 개미지옥.
진짜 꿀팁, 꿀팁.
어? 섬광 뭐지?
나야. <laughs>
깜짝아.
진짜 끝났나? 드디어 정복한 건가?
여기서 드디어 리조트 정복인가?
리스 빠꺼스와 함께니까 아주 편하구만.
<laughs> 아니. <laughs> 밝은색 가방이다.
오!
확인.
뭐야? 와, 뭐야? 야, 놀래라.
하나 어딨죠?
모르겠어. 아, 나 파밍하러 내려왔는데. 역시 에피가 좋구만.
친구 있을 텐데. 친구 있을 텐데. 1층!
내가 방금 움직이긴 했어. 아니야?
S방향 쪽.
오케이.
아닌가? 아, 잘못 들었나 봐요. 벌써.
어, 1층. 바깥쪽으로. S 방향.
맞게 들었구나.
담벼락 바깥쪽? 바깥쪽인가?
아, 제 앞에.
아, 구나. 나이스. 아, 여기서 이렇게 구나.
굿. 대탄 있습니다, 요시체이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들어오네.
슉.
난장판이네 진짜로.
그죠? 난장판이죠. 네, 찐막. 이제 찐막. 이제 진짜 찐막인 것 같아요, 이번 판이.
<laughs>
개머리판 있네요?
음. 나 진통제 7개야. 줄까?
와우, 저 213이요.
예.
나 스크스 들어갈까? 아, 아니다. 안전원이네요. 이제 마당 터실래요? 끝난 것 같으니까. 아야.
그래. 아, 총구 남는 거 있어 혹시?
네, 저 소음기, 소염기요.
어, 소염기.
여기요.
음,
여기 마당 털다 보면은 나올걸요? 또 총구? 미니도 있고. 소염기다.
어, 아이고 튕겼고.
어디 가세요?
됐다.
아, 이거는 둬도 되겠다. 다행이다. 트레이스 하시는데?
음.
됐다. 딱 안착하셨어요.
아, 나이스.
저 이거가 참진막입니다.
정복했다. 디지털.
아, 이거 스크스 들까? 아, 엄지까지? 스크스 각인가? 스크스 들어야지. 스크스가 아까 어딨더라? 아니다.
시체 1층 시체. 찾았어?
어?
뭐야? 뭐야?
뭐지?
왔다고
나왔어 하는데.
왔다고 어 관심 달라는데? 어떻게 가지 근데? 역시나 길을 모르고.
잠시만요. 치크 패드가 어디 있었는데?
치패드 2층 그 시체.
아, 있다.
음.
지금 한 여기 능선 사운드 같기도 했는데. 사이가 뭐지?
아, 무서워, 풀.
근데 저희 가야 되네요?
아, 그러네. 아, 풀 무서워. 쟤 못 가겠어.
그죠? 이 정도면 짱 먹은 거죠, 뭐.
그치, 이 정도면 우리 다 정리했지.
응. 우리가 짱이야.
맞아. 위에 리조트 킹이 계시는데.
<laughs> 마지막으로 먹을 거 없고. 방어구 다 쓸고세요? Good good.
다 갈아 끼우고 왔어.
좋아, 좋아. 아, 스크스 5발이요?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 알려줘서 고마워요.
폭탄 좀 줄까? 아, 동선.
아니요, 저 7탄 진짜 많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그 사이가 친구는 뭐지? 킬 로그도 안 뜨지 않았나요?
그냥 쏜 거 같아.
일로 와라! 이러면서.
어.
아, 여기 KR이니까 그런 것 같기도.
어, 뭐야, 차가.
오잉? 띠용?
오, 사람! 와, 이 진짜로. 얘네 진짜, 진짜, 씨, 어?
또 있어요?
아, 아니야, 하나야, 하나. 뭐야, 진짜로? 와, 심장 진짜.
기절인데요?
어, 어, 아, 놀래라, 씨.
와씨, 깜짝 놀랐다, 진짜.
아니, 진짜.
여기서 또 호환의 수류탄 오는 건 아니겠죠?
이게 아니, 여기 왜 있어? 왜 있으세요, 여기. 그래서 뭐 하시겠다고.
오빠 앵손 있으세요? 저 앵손 드릴까요?
아, 아니, 괜찮아. 나 AK야.
나머지 한 마리 어디 있을까요?
아, 진짜 이거 풀. 너무 많아, 앞으로 뛰기. 어?
친구가 저기 있나봐요.
네, 어?
아, 저기 능선으로 간다.
뛴다.
4배, 4배! 아, 4배 왜 안 챙겼지? 빨리 갔다 올게요.
응.
4배 왜 안 챙겼지? 챙겨야지 하고 안 챙겼어. 고마워요, 고마워요.
나도 이제 풀에 숨을 거야. 아, 열받네 진짜.
같이 존버를 택하게 되었다고 한다.
어어어, 딱이네, 딱이네. <laughs>
<laughs>
아, 이런 재미구나. 아.
네, 그런 재미입니다.
근데 얘 석궁 들고 오는데?
웬 석궁? 근데 아까 저 능선으로 가지 않았나?
걔랑 다른 애.
그죠, 다른 애죠.
아까 그 사이가 쏘는 애 같아. 사이가 쏘는 애. 그 모자도 그 경찰 모자 그거야.
뭐지?
아, 400 또 있다.
쓰세요.
사이가
저 있어요.
나도 있어.
스킨 끼고 보면 더 잘 안 보인다고요? 뭐지? 현실 도핑했더니 잘 되네?
<laughs>
주의할 점. 목표물 프라이팬 스킨을 제거해야 함.
왜?
풀에 이렇게 빨간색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.
음. 아, 그것도 먼 데는 풀이 안 보이네. 어,
되게 무섭다.
인정.
그죠?
풀과 한 번 돼야겠어.
읍지 이쁘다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. 안녕, 잘 가요. 따다다단딴.
대탄? 대탄 먹으러.
지금 80방향에 있었었어요.
응. 예, 나 대탄 좀 먹고 올게.
이 방향. 네. 대탄 제가 먹은 것 같은데?
그래? 오케이.
여기 근데 저 이거 혹시 퀵 드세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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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?
퀵 드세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없어. 그냥 써, 그냥 써. 괜찮아.
이거. 저 근데 두 개 있어요.
응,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아, 에케는 있어.
스크스에도 있네.
에케는 있어.
확인.
앞에 에미사 소음기.
넹.
<laughs> 아, 풀에 쓰는 거 다 생각해도.
딱 마침 석궁 친구가 와줘가지고. <laughs>
<gasps>
아, 이 능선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서워요. 능선 정상에서 변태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.
나 그래서 귀여워서 올라가려고. 이 산업에 대비하려면 안에 불편하네. 아, 왼쪽?
친구들. 1등 가자. Let's go. 저희 빼고 9명 있네요.
응, 저 앞에 있다.
풀도핑 해야겠다, 이제. 저 도핑 중입니다.
평하고 와.
네. 사녹 다 벌초하고 싶대. 네, 이거 달 수 있어요.
인정. 어디 조심.
오빠 기어서 가고 계세요?
응, 그냥 누워있어. 추가 한 번.
저도 기어가겠어요.
들어갔다. <laughs> 아, 사람 미쳤다. 참 미쳤어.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재미 붙이심.
앞에 두 팀이야. 오른쪽 한 팀, 그리고 앞에 있다. 바위에 있어, 바위.
위쪽 바위요? 제 바로 앞 바위요? 아, 위쪽 바위구나.
터진 거. 응. 나이스.
누워있는 게 진짜 안 보여서. 저희 빼고 5?
음,
빼고 4 됐네요. 와, 에미사네요. 잠시만요. 저 에미사 좀 먹을게요.
음, 음.
오른쪽. 80방향. 2명.
Find the hole. 아!
또 나이스. 까비.
내 마지막 남은 하나 수류탄이었는데.
저기 서로 싸운다. 기어서 가는 중. 왼쪽에 붙었다. 뾰족한 바위. 나이스.
Last my dear.
조심.
돌 뒤요? 30 돌 뒤.
오늘도 어떻게 생겼어?
제가 기억하고 있는 쪽이요.
오케이.
Nice!
나이스.
GG! 좋았습니다. 치킨 먹었다.
GG.
GGG, GGG.
GG.
GG.